오케이.
두려우신가요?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뭐 할 말 있...
말해봐. 팁은 필수야.
영원히 사라져! 뭐 할 말 있어? 아, 귀찮아 죽겠네.
말해봐. 돈 벌기 참 어렵네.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뭐 할 말 있어? 영원히 사라져! 뭐 할 말 있어? 아, 귀찮아 죽겠네.
말해봐. 팁은 필수야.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뭐 할 말 있어? 영원히 사라져! 뭐 할 말 있어? 아, 귀찮아 죽겠네.
말해봐. 팁은 필수야. 팁은 필수야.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뭐 할 말 있어? 극혐. 영원히 사라져! 아, 귀찮아 죽겠네.
말해봐. 팁은 필수야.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극혐. 영원히 사라져! 아, 귀찮아 죽겠네.
팁은 필수야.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너희들의 실수는 사공사를 적으로 돌렸다는 거야.